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20.4K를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그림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그림이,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dead cat이라고 해서 하방으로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왜 비트코인이 떨어진지 봤더니만 지금 달러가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반대로 간다. 그래서 지금 하방을 보고 있는데, 자, 20K를 만약에 지켜준다면은 dead cat을 형성 못하고 그냥 어떤 그림이 나오냐, 자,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서도 추세는 지켜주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double bottom 형식으로 double bottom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 추세를 쭉 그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자, 이런 그림이 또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항대를 뚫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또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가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코인을 사야 되냐? 자, 보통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반등이 올 때는 야금야금 먹는 코인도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는 코인은 폴리곤입니다. 자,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 노란 라인이 21선이에요. 자, 21선 언더인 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자, 21선 언더일 때 올랐죠? 자, 21선 언더일 때 이렇게 반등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예요. W 패턴이 보여서. 자, 똑같이 이 그림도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21선 이상으로 구매를 했으면은 하방으로 내려가는 거죠. 자, 21선 아래로 구매를 하면은 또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스윙을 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는 거. 자, 큰 하락이 있었을 때, 자, 저희 회원님들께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라고. 왜냐? 한 방 떨어지고 올라갔을 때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다. 왜? 이렇게 해서 쌍바닥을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매수를 해라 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 당시에 매수했던 분들 굉장히 많이 수익을 보셨거든요. 아직까지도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장투 가신다고 하시는데, 자, 뒤늦게 나는 이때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잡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나스닥이 이제 쌍봉을 이루고 큰 반등이 오게 되면 비트코인도 큰 반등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자, 언제 사야 되냐? 자, 제일 베스트는 1175원이지만 1175원까지 안 내려갈 시에는 여러분들 지금 요 라인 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쌍봉을 이루는 구간일 때, 지금이겠죠. 어떻게 1180원, 요 구간일 때 매수 자리가 그나마 괜찮다라고 보면 되고, 여기서 이제 쌍바닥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이기 때문에 폴리곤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